네, 기아차의 카니발은 칠 인승 및 구 인승 모델 중에서 선택을 하는 것이 가능한데요. 예, 오늘은 카니발 칠 인승 모델과 카니발 구 인승 모델의 장기렌트 대여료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기아차의 카니발은 칠 인승 및 구 인승 모델 중에서 선택을 하는 것이 가능하며 차량의 가격에 있어서도 약간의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. 예, 자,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카니발 칠 인승 및 구 인승 모델의 실제 장기렌트 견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카니발 칠 인승 노블레스의 신차 장기렌트 견적인데요. 무보증 조건 기준 월 육십일만 원의 대여료가 책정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참고로 카니발 칠 인승 모델의 경우 이 열 시트의 공간 자체가 상당히 여유로운 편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 인 이하의 가족 구성원에게 보다 더 적합한 모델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카니발 구 인승 노블레스의 신차 장기렌트 견적인데요. 무보증 기준 월 오십구만 원의 대여료가 책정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참고로 카니발 구 인승 모델은 앞뒤 좌석의 간격 자체가 다소 좁게 느껴질 수는 있겠지만 동시에 많은 인원이 함께 탑승하는 것이 가능한 만큼 결과적으로 카니발 구 인승 모델은 오 인 이상의 가족 구성원에게 보다 더 적합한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카니발 구 인승 모델의 경우에는 승합 차량으로 분류가 되는 만큼 부가세 환급 혜택 역시도 함께 제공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. 반면에 칠 인승 모델의 경우에는 일반 승용 모델로 분류가 되고 있기 때문에 부가세 환급 혜택을 제공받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카니발 구 인승 모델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바로 버스 전용 차선을 이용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. 물론 최대 정원 아홉 명 중에서 최소 여섯 명 이상 탑승한 경우에만 버스 전용 차선을 이용하는 것이 가능하겠으며, 참고로 칠 인승 모델의 경우에는 탑승 인원의 숫자와 관계없이 버스 전용 차선을 이용하는 것은 불가능하겠습니다. 카니발 칠 인승 모델의 가장 대표적인 장점 중에 하나는 바로 넉넉한 트렁크 공간이 확보가 되고 있다는 점인데요. 따라서 카니발 칠 인승 모델은 레저 및 캠핑 목적으로도 충분한 활용이 가능하겠으며, 더불어서 장기간 여행을 하는 경우에도 보다 더 탄력적인 차량 운용이 가능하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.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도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. 최로 팀장이었습니다.